안녕하세요. 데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의 국영방송국 지티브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은 세계연방지하군 재창설 소식입니다. 데그라우스 세계연방제국은 과거 간접군주제 시절의 준준준 전 대통령에 의하여 지하군을 창설한 적이 있습니다. 이 지하군은 전쟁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였습니다. 지하에서 핵폭탄을 터뜨려 적국에 엄청난 피해를 입히기도 했고 인공지진을 일으켜 적국의 각종 인프라들을 무력화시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데그라우스가 최근까지 국가 내부에 큰 혼란들도 많이 일어났었고 경제위기가 가속화됨에 따라 운영비가 많이 드는 지하군은 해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데그라우스의 경제가 다시 살아났고 최근에 여러가지 전쟁 위기들로 인하여 지하군을 재창설하였습니다. 지하군은 앞으로 다양한 역할을 전장에서 해낼 것이며 지하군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은 해수면 상승, 자연재해로 인한 침수 위험 지역의 대규모 해안방벽 건설 소식입니다. 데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은 그 어떠한 자연재해가 와도 피해가 전혀 없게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지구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해안가, 경제 주요 도시 침수 등을 막으려는 목적입니다. 따라서 앞서 설명한 여러가지 이유 등으로 침수 위험 지역의 대규모 방벽 및 방파제 정비를 하여 해안 지역이 자연재해에 의한 피해를 가능한 안 입게끔 하고 더 나아가 지구온난화에 의한 해수면 상승에도 대비하여 지금도 안전하지만 지금보다도 훨씬 더 안전한 국가를 만들 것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소식은 데그라우스의 실리콘밸리인 루마에투너 지역의 세금 감면 정책과 창업 지원 혜택 정책 시행 소식입니다. 루마에투너 지역은 데그라우스 아이티 기업들의 본사들이 몰려있는 장소입니다. 이런 혁신적인 기업들을 더 많이 키우려면 루마에투너를 지금보다 훨씬 더 기업들이 사업하기 쉬운 장소로 만들어야겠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루마에투너 지역에 한하여 법인세를 기존 십구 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감면하고 사 차 산업 관련 창업에 대규모 지원을 하여 미래 관련 산업들을 활성화할 것입니다. 데그라우스 세계 연방제국은 데그라우스의 모든 기업들을 응원합니다.